예, 25년도 8월 28일이죠. 오늘 그래서 240일째 되는 날, 25년도 240일째 되는 날 방아깨비하고 이렇게 또 보랏빛, 이게 이제 도라지입니다. 산도라지, 보라색 산도라지하고 같이 있겠습니다. 방아깨비가 얘를 안 좋아하는 모양인데요. 예, 방아깨비님이 지금 방아를 치고, 방아 흔들고 있습니다. 예. <laughs> 방아깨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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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아깨비. 예. 도라지, 예, 꽃봉오리, 예, 연두색, 그 다음에 또 보라색, 예. 얘 이제 방아깨비 어렸을 때 많이 이제 이렇게 저기 놀았잖아요, 같이. 쟤는 이제 도라지 꽃, 꽃봉오리고, 얘는 도라지 꽃이고, 얘는 이제 방아깨비입니다, 여러분. 방아깨비. 예쁘죠? 예. 그래서 이제 잘 살아라. 예, 갔습니다. 방아깨비 여기 가고 있습니다. 아직도 안 가고 쳐다. 예, 이렇게 도라지하고 꽃봉오리 같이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들 점심 드셨나요? 지금 점심시간 지난 것 같은데 꽃이 아직 덜 폈는 모양이구나. 한쪽에 이렇게 있는 거 보니까. 오늘 240일째 되는 날입니다. 감사합니다.